당기면서 들어오시고. 오케이, 이제 손이랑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마찬가지예요. 이 손은 어떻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밀면서 나가시고 당기면서 들어오시고, 음흠. 밀면서 나가시고 당기면서 들어오시고, 밀면서 나, 오케이. 근데 아까 좀 전에 우리가 밀면서 요 나가는 쪽 반대쪽에 다리를 이렇게 밀어주셨잖아요. 이 밀면서 뭐랑 같이 또 나의, 내, 뭐를 더 내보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요 골반을 음흠, 들어올리면서 미셨죠? 그때 팔꿈치도 같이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다리로 팔꿈치도 같이 밀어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당겨오실 때 어떻게? 팔꿈, 이 팔도 같이 당겨오셔야 돼요. 오케이? Good. 또 해볼게요. 밀, 이 다리가 밀어질 때 팔꿈치도 같이 밀어주시는 거야. 오케이? 점점, 점점, 점점. 그 다음 당기실 때 같이 당겨주시고. 음흠. 밀 때 팔꿈치 같이 밀어주시고 당길 때 같이 들어와 주시고. 오케이. 밀 때 팔꿈치 같이 내보내주시고 이 다리로 밀면서 팔꿈치도 같이 내보내주시는 거예요. 음흠. 오케이. 당기실 때 팔도 같이 당겨주시고. 오케이. Good. 네, 밀 때도 팔꿈치 같이 밀어주시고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오시고. 오케이. 밀 때 같이. 오케이. 당길 때 같이 당겨주시고, 밀 때 같이 밀어주시고 당기실 때 같이 들어오시고. 음흠. 밀 때 같이 미시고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와 주시고. 오케이. 밀 때 같이 미시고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와 주시고, 밀 때 같이 미시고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와 주시고. 오케이. 밀 때 같이 밀어주시고, 오케이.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와 주시고, 밀 때 같이. 오케이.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다리가 좋으셨어요? 이 다리가 나가시면서 팔꿈치 같이 밀어주셨잖아요. 근데 그 나머지 손, 지금 들어오는 손도 같이 빨려서 들어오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나가는 손은 지금 되게 좋으셔요. 나가는 손은. 근데 지금 들어오는 손이 문제예요. 들어오는 손이, 이 손이 나가는 동시에 이 손도 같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손은 아무것도 지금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야 돼요. 음흠. 나갈 때 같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게 보이셔야 돼요. 음흠. 자, 점점점 쭉 펴주시고 체중이 정확하게 더 이동되면 이동될수록 이 팔은 더 더 더 더 더 더 같이 펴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번 밀어낼 때 손도 같이 밀어내. 오케이? 이 다리가 밀어내죠? 같이 밀어내요. 오케이? 이 체중이 완전히 점점 점점 더 실리면 실릴수록 손이 같이 펴지게 돼요. 그 다음 같이 당겨오시고. 음흠. 또 가볼게요. 밀어낼 때 어떻게? 이 손 같이 밀어내실 거죠? 그때 같이 당겨오시면 돼요. 같이 움직이셔야 돼요. 같이. 오케이. 이 다리로 점점 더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손도 같이 밀어내셔야 돼요. 오케이. 다시 한번.
이 힘 드시면서 밀어내셨죠? 점점 좀 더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손도 같이 끝까지 저 끝까지 밀어내시는 거예요. 그 다음 당겨오시고. 오케이? Good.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손도 같이 밀어내주시고, 오케이, 당겨오시고, 같이 밀어내주시고, 당겨오시고, 이쪽으로 같이 이렇게 밀어내시는 거예요. 밀어내시고, 당겨오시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요 손이 완전히 펴졌을 때 있잖아요. 그럼 반대쪽 손은 뭐 하고 있을까요? 이 손, 음, 나갈 때는 같이 나가고 들어오잖아요.
펴져 있을 때 이렇게.
그럼 이 손이 완전히 펴졌을 때는 이 손이 들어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arm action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나가는 거, 그리고 펴지, 펴지면서 이 손이 들어오는 거. 나가서 펴질 때 이 손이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세트예요. 이거 나갈 때 팔꿈치 같이 들어오는 거 한 세트, 펴가지고 들어오는 거 두 세트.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나갈 때 같이 나가고 들어오시고, 필 때 같이 들어오시고. 오케이. Good. 나갈 때 같이 들어오시고, 오케이. 이 팔이 펴졌을 때 이 손이 같이 들어와 있으셔야 돼요. 또 가볼게요. 시작. 자, 밀어주시고 당겨오고, 밀어주시고 당겨오시고, 음흠. 밀어주시고 당겨오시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음흠. 밀어주고 당겨주고, 오케이. 밀어주고 당겨주고, 오케이. 밀어서 밀어서, 오케이. 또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Step, pendulum, rotation.
오케이. 다 딱 모아주시고, 그 다음 또 스텝, 스텝 가셨을 때 어떻게?
Step,
반대쪽 힙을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스텝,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step, pendulum, rotation.
오케이. 스텝, 힙 들어 올리셔야 돼요.
Step,
음. 반, 이, 왼, 내가 왼발 스텝 가셨을 때 오른쪽 로테이션을 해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아유, 죄송해요. 오른쪽 힙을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힙 들어 올리시고 pendulum, 로테이션.
pendulum, rotation.
오케이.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스텝.
Step, pendulum, rotation. Step,
오케이. 스텝 하셨을 때 그냥 스텝 하시면서 힙이 막 그냥 빠지시는 게 아니라 반대쪽 힙을 싹 들어 올리셔서 pendulum 로테이션.
rotation,
오케이. 힙을 딱 들어 올리셔서 pendulum 로테이션.
pendulum rotation.
오케이. 스텝, 어이구, pendulum 로테이션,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스텝.
Step, pendulum rotation. Step, pendulum rotation. Step,
오케이. 오케이. 네네. 지금처럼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pendulum rotation.
오케이. 이렇게 힙을 싹 들어 올려주시면서 들어 올리는 이 힘을 음흠, 힙을 딱 보여주시면서 cucaracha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힙을 항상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음.
오케이. 음흠. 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들 지금 약간 좀 헷갈리고 계시는데 <laughs> 다시 한번. Four, one, 힙 들어 올려주세요. 오케이. Pendulum rotation, 스텝, pendulum rotation, 스텝, pendulum rotation. 힙을 오케이 들어 오케이.
스텝,
힙을 내가 밀어주는 발 쪽에 힙을 들어 올리셔서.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one, and 들어 올리셔야 돼요. Two. 음흠. 밀어내는 쪽에 힙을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이렇게. 밀어내는 쪽에 힙을 들어 올리셔서 그 다음 밀어주시면 돼요. 음흠. 다시 한번 시작.
들어 올려서.
오케이, 힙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로테이션. 오케이, 힙 들어 올려서 밀어주는 발 쪽에 힙을 들어 올리셔야 돼요. 그 다음 오케이, 밀어주시고 로테이션. 오케이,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하시는데 이 스텝을 가실 때 스텝을 가실 때 이 반대쪽 밀어주는 쪽에 힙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그럼 우리가 지금 한번 사이드로 한번 스텝을 가볼게요. 오, 원. 이렇게 중간에 이 힙이 들어 올려져 있는 거 보이셔야 돼요. 스텝 갔을 때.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 정리. 우리가 왼쪽으로 지금 가실 거예요. 그러면 왼쪽에, 왼쪽으로 그 왼발을 뒤꿈치를 놓으면서 이렇게 스텝을 가주셔야 되는데 뒤꿈치 놓아주세요. 음, 가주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왼쪽으로 가시려면 반대쪽에 이 다리를 미셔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실 텐데 이 밀어주는 과정에서 힙이 이렇게 들어 올려져 있는 힙 lift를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미시면서 pendulum. 음흠. 오케이, 로테이션 하시면서 다리 당겨오시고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오케이? 스텝 가셨을 때 어떻게? 이 힙 들어 올려져 있는 거 보여주시고 서서히 서서히 끝까지 밀어내시면서 pendulum, 그 다음 골반 당기시면서 로테이션 하시면서 다리를 갖고 오시면 돼요. 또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스텝.
스텝.
점점 점점 밀어내실 때 이 들려져 있는 이 힙을 보여주셔서 밀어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 로테이션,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쿠카라차 한번 해볼게요. 스텝, pendulum, 로테이션. 자, 중간에 이 힙 들어올리는 걸 보여주셔야 돼요. 오케이, pendulum, 로테이션, 스텝, pendulum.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밀어내는 발을 들어 올리셔야 돼요. 힙을.
들어.
음. 이 스텝 가셨을 때. 힐 띄어내셔야 돼요.
왼쪽, 왼쪽 힐 띄어내셔야 돼요.
밀어 올려서 아, 아,
이렇게. 그러니까 밀어주면, 밀어주시면 힐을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뛰면서 가게 되시잖아요. 이때 힙을 들어 올리는 거 보여주시고 밀어주시고. 음흠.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고.
밀어 올리고 밀어주고 밀어 올리고 밀어주고.
밀어내는 발 쪽에 힙을 싹 들어 올리시면서 밀어주시면 돼요. 들어 올려서, 음흠. 들어 올려서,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서서히 밀어내셔요. 오케이. 그 다음 당겨주시는 거예요. 음흠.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그죠? 힙 들어 올리시고. 아니야, 밀어내실 때 이게 이걸 한번 느껴보세요. 이 다리를 가시면서 오른 다리로 밀어내실 때 이때 힙이 싹 들어 올려지시는 거야. 자, 오케이. 그 다음 밀어내셔서 당겨주시고. 오케이. 발 놓아주시고 또 밀어내볼게요. 자, 힙, 오케이. 그래서 요 지금 밀어주는 쪽에 다리를 이렇게 길게 보여주시면 돼. 음흠. 오케이. 또 그대로 밀어내셔서 로테이션. 오케이. 스텝. 음흠. 들어 올리셔야 돼요. 밀어내셔서 로테이션. 오케이. 스텝 가셨을 때 힙 들어 올리시고 밀어내셔서 로테이션. 힙 lift 보여주시고 밀어내서 로테이션. 힙 lift 보여주시고 밀어내셔서 로테이션. 이제 힙 lift가 언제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내가 스텝이 갔을 때. 오케이. 왼쪽 스텝이 갈 때 오른쪽 힙이 lift가 되시면 돼. 들어 올리시면 돼요. 오케이. 음흠. 자, 힙 양쪽을 두 개 다 보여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저 한번 봐주세요. 이거는 지금 내가 가는 쪽의 힙만 보이시는 거야. 그쵸?
음, 그러니까 이게 안 올라간 것 같아.
왜? 응. 근데 어, 요 쿠카라차나 이 룸바의 베이, movement를 가실 때는 양쪽의 힙을 다 보여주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오케이? 자, 이 왼쪽 스텝 가실 때, 어, 오른쪽 힙 보여줘서 그 다음 왼쪽 힙. 오른쪽 힙 보여주고 왼쪽 힙. 오른쪽 힙 보여주고 왼쪽 힙. 오른쪽, 왼쪽을 양쪽 두 개 다 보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저 지금 보시면 밀어낼 때 이 방향을 한번 잘 봐보셔요. 자, 대각선 뒤. 다리가 싹, 요거, 요, 오케이. 요 라인을 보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서서히 밀어내세요. 당겨주시고. 오케이. 밀어냈을 때 어떻게? 오케이, good. 힙을 lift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쭉 밀어내시고. 그래서 양쪽 힙이 두 개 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여지셔야 된다는 거. 오케이.
어.
반, 반대쪽 한번 더 가볼게요. 허리 쫙 펴주시고. 시작. 힙 lift. 오케이. 힙 쪽을
이쪽은 잘 되는 쪽이 있고 안 되는 쪽이 있어.
그죠.
응.
원래 한쪽 오른쪽이 잘 되시면 왼쪽 좀 잘 안 되시고.
어, 오른쪽이 안, 나 오른쪽이 안 돼.
<laughs> 자.
응. 아닌가?
<laughs> 오케이. 밀어내실 때 힙 들어 올리셔야 돼요. 음. 이렇게 돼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 들어 올렸을 때? 아, 아.
응, 들어 올리셨어요. 음. 다시 한번. 대각선. 그 다음 당겨주시고. 음.
왜 아프지?
대각선. 오케이. 밀어내서 당겨주시고. 대각선. 오케이. 오, 네네. 밀어내서 당겨주시고. 오케이. 또 체인지. 대각선. 오케이, good. 밀어내서 당겨. 그래서 힙이 어떻게 돼요? 내 다리가 약간 싹 이렇게 이 바닥을 요렇게 짓누르시면서 이 힙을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음흠. 자.
들어 올리고.
오케이, 밀어내실 때. 음. 제가 한번 잡, 잡아드릴게요. 시작.
들어 올리고.
음. 지금 보시면 힙 리프트 하셔가지고 앞에, 앞에 있던 골반을 그 다음에 이 다리 로테이션 하실 때 이 다리를 같이 당겨 오시는 거예요. 같이 당겨 오셔야 돼. 당겨 오셔야 돼요.
음.
당겨 오셔야 돼요. 골반으로 당겨 오시고. 오케이. 왼다리 가시려면 오른쪽으로 밀어내셔야 되고. 오케이. Good.
음.
왼쪽 힙 보여주시려면요. 어떻게 가주셔야 되면 그냥 왼쪽으로 못 가요. 오른쪽 다리를 이용하셔서.
밀고, 어, 당겨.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다리 움직이시려면 반대쪽도 당겨주셔야 돼요.
당기고.
오케이. 또 체인지. 또 가볼게요.
체인지.
이 다리 나가시려면 어떻게 가셔야 돼요? 오른 다리로 밀어서.
들어서. 밀어서. 밀어서.
오케이.
밀어서.
그 밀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응?
왼쪽 힙 보여주시려면 오른 다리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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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시면 요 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위에 있던 힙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반대쪽 힙이 보이게 돼요.
밀어서. 밀고, 밀고, 밀 때, 네.
그 다음 오른 다리도 가져오셔야 되죠? 그냥 다리로, 그냥 이 다리로 혼자 갖고 오시는 게 아니라 왼 다리로 당겨서.
아, 이제 골반 로테이션 하면서 또 당겨고, 밀고, 또 밀고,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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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밀고, 밀고, 당기고, 밀고,
오케이. 밀어내세요. 쭉 끝까지 당기고. 오케이. 그쵸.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오케이. 밀고 당기고. Good. 밀어내세요. 미세요. 근데 미는 게 어디까지 미시는 거냐면 들어 올려서 요 골반을 앞에까지 보여주시는 것까지가 이 오른다리가 밀어주는 역할이에요.
밀고, 밀고,
그 다음에 당기시고, 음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시고 밀 하셔야 돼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어, 응, 밀고, 당기고,
저, 저 남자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One, 시작. 밀고 당기고.
당기고,
오케이. 그러면 우리 골반이 서로 이렇게 만나, 미, 미셨을 때 밀어볼게요. 시작. 이렇게 서로 만나려고 하다가 당길 때 서로 헤어지고. 밀고 당기고. 오케이. 밀고 당기고. Good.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당기고,
밀고 오케이 당기고. 네네. 밀고 good.
당기고,
밀고. 근데 오, 너무 좋으셨어요. 근데 지금 이거 미실 때 저 발 모양 한번 봐보세요.
그냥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약간 이 다리가 이렇게 밀어내죠. 이 다리 보이세요? 라인? 밀고 당기고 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시작. 다리를 미실 때 요 뭐야 무슨 곡괭이 같은 걸로 이렇게 땅을 후벼 판다고 생각하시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미실 때 어떻게? 왼다리로 미실 때 왼쪽 힙을 들어 올리는 것부터 오른쪽 힙까지 보여주는 요 역할까지가 이 왼다리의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다리로 당겨오시고. 오케이. 밀 때 어떻게 힙을 들어 올려서 앞에까지 쭉 pendulum까지 보여주시는 게 왼다리 역할이에요. 그 다음 당겨오시고 밀고 당기고 음흠. 밀고 당기고 밀고. 지금 근데 우리 미아쌤 지금 보시면은 이 골반이 당겨진 다음에 다리가 따로 오신 거예요.
아,
당겨 오시면서 다리가 같이 오셔야 돼요.
아, 네, 네.
밀고 당, 오케이. 밀고 당기고.
아, 그렇구나.
그죠? 지금 약간 다리 보이시죠?
아, 예, 예.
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오케이. 밀고 당기고. 밀어서 당기시고. 밀어서 당기면서 다리 밀고 당기고. 오케이. 같이 움직이셔야 돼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지금 늦으셨죠?
네.
밀고 당길 때 오케이.
당기고, 밀고, 당기고, 네.
밀면서 나가시고 당기면서 들어오시고. 오케이. 밀면서 나가시고 당기면서 들어오시고. 밀면서 나가시고 당기면서 들어오시고. 밀고 당기면서 갖고 들어오시고.
나가고 당기고 들어오고.
밀고.
밀고 나가고.